전작권 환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전시작전권을 회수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전작권을 회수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논리의 1번이 뭐냐면, 미군은 퍼싱 원리는 있기 때문에, 퍼싱 원리라는 게 뭐냐면 1차 세계대전 때 여러분 퍼싱이라는 미사일도 있어요. 지대공 미사일인데 그 미사일을 그 퍼싱 장군 이름에서 따온 거거든요. 1차 세계대전 때 미국에서 유럽에 파병을 할 때 갔던 총사령관이 퍼싱입니다. 우리는 뭐 1차 세계대전은 2차 세계대전에 비해서 유명하지 않으니까 잘 모르는데, 1차 세계대전에서 미군이 유럽을 파병을 했을 때 퍼싱 원수를 통해 가지고 총지휘관을 맡겨요. 그러면 2차 세계대전을 비유하면 뭐 태평양의 맥아더, 유럽의 그 누구죠? 아이젠하워, 이런 역할을 퍼싱 장군이 했어요. 이 사람이 이제 갔을 때 그 대원칙이 뭐냐면 미군은 다른 나라의 지휘하에 배치하지 않는다. 미군의 지휘권을, 전투 중에 미군 지휘권을 타국의 지휘관에 맡기지 않는다는 게 이제 퍼싱 원리라는 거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근데 엄밀하게 전사를 공부해 보면 퍼싱 원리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퍼싱이 처음 미군을 유럽에 데려갔을 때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다른 나라 영국이나 프랑스 군대에다가 배속을 시켜서 훈련을 시켰어요. 왜냐하면 모르잖아요. 유럽 전선이 어떤 상황인지, 전투 지형이나 이런 게 다 다르니까 다른 군대 배속을 시켜서 훈련도 하고 지휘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휘할 때는 또 뭐 파견을 해서 그분 프랑스 야전군 장군 밑에 대령을 보내서 연대급을 보내기도 하고 그래요. 예. 전혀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미군은 절대로 다른 나라 지휘관 밑에 배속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건 너무 극단적인 얘기인데, 그리고 그런 원리도 없고요. 근데 퍼싱은 그랬었는데, 다만 전체 전투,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이 벌어져서 예를 들면 이제 뭐 철원 지역에 방어선을 쳤는데 그때 미군 대위가 한국의 뭐 대령 밑에 배치된다. 이건 가능하지만 전체 전선을 배치하는데 <clears throat> 남북 전쟁을 만일에 이제 다시 하게 된 그런 불행한 일이 벌어진다 그러면 전체 미군을 전체 한국군의 육군 참모총장 밑에다 미군을 배속한다. 그거는 안 할 거라는 거죠. 우리가 전작권을 회수하게 되면 미군은 독자적인 전선을 형성해서 전투를 하게 될 거고, 2차 세계대전 때도 미국이 참전을 하는 조건이 뭐였냐면 총지휘는 아이젠하워가 하는 거예요. 그 밑에 영국의 몽고메리라든지 프랑스의 자유연합군, 드골 휘하에 있던 자유연합군, 폴란드 연합군들, 뭐 모든 군인들이 다 아이젠하워 지휘하에 다 움직입니다. 물론 그것도 예를 들면 저기 노르망디 상륙작전 할 때 그때 그 세계 군단이 내오거든요. 영국, 그다음에 미군, 그다음에 자유프랑스와 폴란드 연합군, 이렇게 뭐 배속을 세 개를 나눠서 하지만 총지휘는 아이젠하워가 합니다. 그러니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작전에 따라서는 배치를 하긴 하지만 전체 지휘권은 맡기지 않는다. 그러면 전작권을 우리가 회수하게 되면 과연 주한미군이, 지상군이 전속할까? 이제 이 문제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전시작전권을 회수한다 그러면 전시의 작전을 짜려면 정보가 있어야 되죠. 정보를 취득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감청이나 위성 촬영이나 이렇게 기계적 자산을 이용해서 취득하는 정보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인적, 휴민트를 이용해서 개인, 그 사람이 얻어야 되는 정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마 우리 한국군도 북한에 심어놓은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그런 건 우리가 가능하겠지만, 인공위성에서 얻는 정보, 그 다음에 감청을 통해서 얻는 정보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그거 다 미군이 우리보다 뭐 10배, 100배 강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걸 그대로 다 넘겨줄까요? 전시작전권을 한다 그러면 미국에서 그 자료 다 만들어가지고 지금 북한의 뭐 저기 도감청 내용이라든지 위성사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분석 자료들을 그냥 순순히 넘겨줄까요? <laughs> 그 이제 우리가 그만한 정도의 그 저기 기계적 장비를 통한 그런 그 북한 감시 능력을 확보하려면 얼마 정도의 예산이 들까요? 아니면 단순하게 그냥 미군이 갖고 있는 그런 정보를 우리가 돈을 주고 산다고 치면 얼마쯤 달라 그럴까요? 이제 그런 문제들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존심으로만 따지면 당연히 우리가 전시작전권을 갖고 오는 게 맞겠죠. 감성적으로, 감정적으로, 그러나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과연 그게 옳을까? 제가 뭐 최고 책임자라면 나는 그런 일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예. 평시 작전 지휘권 정도 갖고 있지만 전쟁이 벌어지면 주한미군을 대동한 전쟁을 치러야 되겠죠. 그리고 육군이 뭐 우리가 많이 이제 인적 군인 수는 많고 많은 우리가 방산 무기들이 개발돼서 있다고 하지만 미군이 갖고 있는 그 미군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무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아파치 헬기는 우리도 좀 갖고 있지만 A-10기 같은 거 있죠. 공격기, 탱크 잡는 그 저기 비행기 있잖아요. 근접 지원 전투기. 그런 건 미군만 갖고 있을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근접 지원을 하려고 그러면 제공권을 장악해야 돼요. 압도적인 제공권을 장악해서 A-10기를 공격하지 못하게 완전 제공권을 장악해야 돼요. 그런 힘이 우리한테 있느냐? 물론 우리가 제공권이 강하긴 하지만 미군과 같은 압도적인 지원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지상전에서도 미군은 항상 제공권을 바탕으로 해서 건십이라 그래가지고 수송기에다가 그 대포 놓고 쏘는 게 있거든요. 발칸포 쏘는 거. 뭐 가끔 이런 보실 거예요. 보면 뭐 죽음의 백조라 그러는 그런 비행기는 우리는 운용할 수가 없습니다. 미군만 운용할 수 있어요. 그런 거 우리 전시에 다 써야 되거든요. 그런 거 우리 전시 지원, 전시 작전 지금 우리가 갖고 있으면 야, A-10기 보내줘. <laughs> 그러면 그 말을 들을까요? <laughs> 미군 스트라이크 여단이 갖고 있는 그 강력한 지상 공격 능력을 우리는 그만큼은 갖고 있지 못합니다. 아직은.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해 본다 그러면 전시작전 지원권을 우리가 먼저 말을 꺼낸다는 거는 <laughs> 미군 입장에서는 그래 그럼 다 가져가 그러고 <laughs> 돈 달라 그러겠죠. 정보 사용료 내라 그러겠죠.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생각이 그러네요. 예. 이런 얘기하면 이제 좌파 진영에서 자존심도 없냐? 네, 자존심 없습니다. 예. 원래 돈 앞에 권력 앞에 자존심 내버리면 깨집니다. 더럽고 치사해도, 예. 경상도 말로 아드메치 아니 꽂고 더럽고 치사하고 그래도 참고 또 가야 될 경우가 있죠. 네. 어떡하겠습니까? 아직은 내 능력이 그게 안 되는데. 더군다나 전시작전권을 우리가 갖고 왔는데 북한에서 예를 들어서 저기 전술핵, 그러니까 이제 큰 폭탄이죠. 그러니까 뭐 도시 전체를 그러긴 않지만 야포에서 쏘는 전시 그 정도로 핵무기를 북한에서 소형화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전술핵을 썼다. 그래서 뭐 어느 한 도시 정도를 파괴를 했을 때 그때 우리 전시작전 지원권으로 미군한테 야 핵무기 쏴줘. 그러면 미국이 쏴줄까요? 이런저런 생각을 해볼 것 같으면 예, 전시작전 지휘권을 입에 올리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불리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한테 불리한 거예요. 그거보다는 더 현안의 문제는 그거죠. 이제 미국은 현재 중국에 대해서 가상적국으로 명백하게 가상적국 1번으로 중국을 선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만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 주한 미군과 한국이 참전해야 된다는 요구 조건을 걸고 들어오겠죠. 그 문제에 대해서 한미동맹 차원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고 답할 거냐. 미군은 한정된 미군의 자산과 미군이 갖고 있는 전술적 전략적 무기나 인적 자원을 주한 미군의 지금 25,000명, 25,000명쯤 되죠. 지상군이. 그 다음에 공군기 이런 거 해군 다 해서 그 전력을 한국을 북한의 침략으로부터만 보호해 주는데 그 사람들을 그 병력 자원을 묶어놓는 것을 요구를 하는데 미군이 미국 입장에서 그래 그러면 우리는 한국이 소중하니까 그렇게 해줄게 라고 얘기할까요? 그런데 미국이 전쟁을 참전해야 돼. 대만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거기는 관여 안 할 거야. 그러는 상황에서 미국은 한국을 동맹국이라고 생각할까요? 이런 문제는 생각해 봐야죠. 예. 미국이 이라크든 어디 뭐 아프가니스탄이든 전쟁할 때 왜 노무현 대통령이 파병을 왜 했을까요? 하고 싶어서 했을까요? 좋아서 신나서? 아니죠. 그러지 않으면 한국 땅에 있는 주한미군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동맹이라는 걸 명확하게 피로써 보여주지 않으면 동맹이라고 인정하겠냐고요. 자, 그래서 자존심만 갖고 세상을 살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내가 그 자존심을 주장할 만한 힘, 권력, 돈, 힘, 무력 이런 것들이 없는 상황에서 자존심만 앞세운다? 그러면 후회할 일이 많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런 판단이야 뭐 일개 개업하는 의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국가에서 국가안보 자문회의도 있고 뭐 많이 아시는 분들이 있으니 현명하게 판단하겠죠. 예. 그러길 바랍니다. 네.